자, 로봇 청소기 준비. 롤! 컷, 컷, 컷. 이건 내 잘못했네. 그치, 이건 주워 먹는 게 맞지. 아. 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아이폰SE가 저렴하게 오십오만 원부터 시작한다고 아주 난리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솔직하게 제 인생을 편하게 해주는 건 이 스마트폰보다는 이건 것 같아요. 사십육만 구천 원짜리 처음 써본 로봇 청소기 로보락 S six Pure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리안.
저는 집에서 무선 청소기를 쓰고 로봇 청소기는 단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습니다. 결국 청소는 눈으로 확인하고 손으로 만지고 그렇게 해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별로 로봇이 해준다는 게 좀 못 믿어왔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사용하면서 진짜 많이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가장 먼저, 요새 로봇 청소기가 다 같이 똑똑해진 건지 아니면 얘만 좀 더 그런 건지, 일단은 처음 구동할 때부터 좀 남달랐던 점이 집 구조 매핑을 진짜 기가 막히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일단은 앞에 있는 센서로 벽을 크게 촬영하고 나서 한 바퀴 크게 돌고 그런 다음에 안을 청소하면서 세부적으로 체크하는 방식으로 매핑을 하는데요. 진짜 진짜 정확해요. 기둥과 식탁다리 위치, 공기청정기와 쓰레기통 위치까지도 정확하게 파악해서 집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원래 현관이나 화장실 같은 경우는 들어가지 말라고 가상벽 스티커를 바닥에 붙여준다고 하는데 처음에 스캔을 할 때도 그런 거 없이 했거든요. 그런데 턱이 높아서 그런지 뭐 자기는 끝까지 가지 않으면서 그냥 센서로 현관 쪽 공간만 스캔해서 그려줍니다. 처음에 딱 집 그리는 거 보면서 이때부터 기대감이 엄청 늘었어요. 이전에는 로봇 청소기가 테이블 다리에 걸려서 못 빠져나오고 발매트 걸리고 현관 잘못 내려가서 헛돌고 이런 이야기 많이 들었었거든요. 그런데 저희 집 화장실 앞에 발매트가 꼭 하나씩은 있는데 얘가 아래에 보면 바퀴가 거의 오프로드 알씨카처럼 큼지막해 있어요. 그래서 어지간한 높이의 매트는 잘 넘어가고요. 방마다 살짝 있는 턱도 무난하게 잘 통과합니다. 지나치게 케이블이 엉켜 있거나 뭐 말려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스카프 같은 것들은 미리 치워줘야겠지만 어느 정도 바닥을 정리만 해주면 혼자 갇혀서 움직이지 못하는 경우는 한 번도 없었어요. 이것 때문에 제가 아, 이제 로봇 청소기 정말 쓸만하다고 느끼게 됐는데요. 이제 장애물도 잘 피하고 넘어서 다닐 수도 있고 또 집에 지도도 정확하게 잘 그려서 알아서 충전하러 가기도 하니까 저는 평일은 열 시 삼십 분에 집 전체를 청소하는 타이머를 걸어뒀습니다. 보통 이때는 집에 아무도 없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알아서 청소하고 또 중간에 충전이 필요할 경우에는 자기가 알아서 충전 도구로 가고요.
또 충전한 후에 다시 이어서 청소를 재개하더라고요. 아, 근데 배터리가 오천이백 밀리암페어로 구십 평 정도를 한 번에 청소할 수 있다 보니까 뭐 처음에 충전이 완전히 되어 있지 않을 때 말고는 저희 집 정도는 그냥 수월하게 한 번에 청소하더라고요. 흡입력도 아래에 있는 메인 브러쉬가 먼저 바닥에 있는 굳은 먼지까지 한 번씩 쓸어줘요. 그러면서 그 먼지를 빨아들여서 적어도 제가 직접 진공청소기를 돌리는 거랑 비슷한 정도로 혼자서 충분히 해주더라고요. 또 한쪽에 있는 블레이드를 최대한 활용해서 벽 틈새까지도 한 번씩 훑어주니까 생각보다 꼼꼼한 편입니다. 분명히 이것만으로는 이제 청소를 절대 내가 할 필요가 없어지는 건 아니지만 어차피 저도 집에 없고 비어있는 시간에 하루에 한 번 혹은 뭐 원하면 더 자주 알아서 집 곳곳에 먼지를 한 번씩 흡입해 준다는 게 엄청 크더라고요. 누군가 꾸준히 내가 집에 없을 때 하는지 안 하는지도 모르게 먼지 청소를 한 번씩 해준다는 거, 그것만 제대로 해줘도 너무 기특했어요. 그러다 주말에 한 번씩은 자동으로는 아니고 물걸레 패드를 이용해서 걸레질까지도 한 번씩 시키고 있습니다. 로보락 S six Pure가 물통이 백팔십 밀리리터로 늘어나면서 분무량 조절을 최대로 해도 제가 사는 집은 한 번에 전부 물걸레질이 되더라고요. 물론 이게 뭐 물걸레로 제가 직접 빡빡 미는 거랑은 절대 비교할 수 없어요. 제품 무게를 이용해서 눌러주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래도 이게 먼지 청소 말고 한번 물걸레로 훔쳐주는 게 확실히 뽀득뽀득 뽀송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바닥에 흘린 것들은 그때그때 닦아주고 또 계속 누가 어지르고 하는 건 아니라서 저는 주말에 한 번 정도 물걸레 패드를 이용해서 청소를 뭐 시키면 굳이 제가 일주일에 한 번도 청소할 필요가 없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앱 편의성이 너무 잘 돼 있습니다. 샤오미에서 로보락으로 브랜드가 분리가 됐는데 여전히 앱은 미홈을 쓰고 있어요. 일단은 여기서 로봇 청소기의 모든 컨트롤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직접 버튼을 누를 일이 없어지고 청소하면서 스스로 만든 집의 구조로 방을 나눌 수도 있고요. 또 가상 벽을 맵에 만들어줘서 소프트웨어적으로 진입하지 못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머를 통해서 주중에 자동으로 청소를 언제 할 건지 정할 수도 있는데요. 이 타이머 설정은 방마다 별도로도 정할 수가 있어서 평소 방을 사용하는 패턴에 맞게 나눠서도 정할 수 있습니다. 한글 지원까지 너무 잘 돼 있어서 매뉴얼을 보지 않아도 바로바로 쓸 수 있었어요. 로봇 청소기를 쓴다고 솔직히 뭐 청소에서 완전히 해방된다거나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바닥을 제외하고서는 뭐 직접 선반은 물걸레로 닦아야 되고 또 바닥에 흩어져 있는 물건들은 치우고 정리도 해야 되고요. 다만 이전과 생각이 좀 많이 달라진 게 제가 써보기 전에는 뭐 어차피 로봇 청소기가 다 해줄 수 없다면 굳이 무슨 의미가 있나, 그냥 내가 일주일에 한 번 시간 내서 깔끔하게 하지 뭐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꾸준히 청소하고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더라고요.
그렇다면 저 없을 때 알게 모르게 꾸준히 바닥에 먼지 정도는 발에 안 밟히게 해주고, 일주일에 한 번 할 청소 뭐 이 주나 삼 주 만에 한 번만 제가 신경 써서 하면 되고, 이게 생각보다 집에 있으면서 청소해야지 청소해야지 하는 스트레스도 덜 받게 되고요. 실제로 시간도 절약이 돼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로봇 청소기 먼저 쓰고 계신 분들 소감, 그리고 또 제품 추천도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로보락 S six Pure에 대해서 궁금한 점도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끝! 자, 이제 본격적으로 설정을 좀 해볼까? 아, 이게 청소를 할 때 파란색으로 조명이 바뀌고 완료가 되면 녹색으로 조명이 바뀌면서 삼 분 동안 유지하고 탁 꺼지는 걸로 설정할 수 있을까? 한번 해볼까?